안녕하세요. 잇츠오케이 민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아이폰 텐 에스 맥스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많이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아이폰 식스 에스 플러스 제품을 삼 년째 쓰고 있습니다. 가로수길에 가서 이 텐 에스 맥스의 실물을 보니까 아, 빨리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살, 살짝 충동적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우선 제가 산 제품은 아이폰 텐 에스 맥스 이백오십육 기가, 색상은 골드 색상입니다. 막상 실물을 보니까 스페이스 그레이도 이쁘고 실버도 진짜 이뻤지만 뭔가 골드 색상이 좀 더 제 스타일이어서 골드로 구입을 했습니다. 아이폰 텐 에스 맥스는 육십사 기가, 이백오십육 기가, 오백십이 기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지금 아이폰 식스 에스 플러스를 육십사 기가를 썼는데 제가 사진을 진짜 많이 찍어서 그런지 육십사 기가로는 조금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오백십이 기가짜리를 사고 싶었는데 무엇보다 어, 가격이 너무 비싸서 그냥 딱 가운데에 있는 이백오십육 기가로 샀습니다. 사실 이번에 나온 아이폰은 모두 가격 때문에 논란이 정말 많았잖아요. 저도 실제로 아이폰을 구매하기 전에 아, 이렇게까지 비쌀 일인가? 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열심히 알바해서 모은 돈을 큰맘 먹고 질렀습니다. 이제 이 박스의 구성은 기본 아이폰의 구성품과 동일해요. 어댑터가 있고 이어폰, 그리고 케이블이 있습니다. 사실 아이폰 텐 에스 맥스가 이렇게 비싼데 구성품이 너무 인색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해요. 휴대폰을 켜는 동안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아이폰 텐 에스 맥스는 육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입니다. 육 점 오 인치의 Super Retina 올레드 화면을 지원하고 아이폰 텐 에스와 동일하게 사백오십팔 피피아이고 무려 백만 대 일의 명암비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특히 이번에 아이폰 텐 에스 맥스는 일 초에 무려 오조 개의 연산을 처리할 수 있는 에이 트웰브 바이오닉 칩셋 탑재가 가장 큰 특징인데요. 전 시리즈에 비해서 최대 십오 퍼센트 더 빨라지고 전력 소비도 오십 퍼센트 줄었고 씨피유도 오십 퍼센트 더 빨라졌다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아이폰 텐 에스 맥스에서 가장 많이 기대하는 기능은 바로 카메라 기능인데요. 제가 휴대폰으로 워낙 사진과 동영상을 많이 찍다 보니까 휴대폰을 바꿀 때 아무래도 카메라 기능을 가장 중요시하는 것 같아요. 스테레오 사운드 녹음과 스마트 에이치디알 기능이 지원돼서 좀 더 생생하고 디테일하고 역동적인 사진을 찍을 수 있다고 해요. 특히 인물 사진 모드에서 좀 더 개선된 보케 효과를 적용할 수 있고 하단의 다이얼을 통해서 심도를 직접 조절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전면에는 칠백만, 후면에는 천이백만 화소의 광각과 망원 오아이에스 카메라가 탑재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드디어 기본 설정을 다 마쳤는데요. 이 아이폰 자체의 외관의 디자인은 크게 바뀌지 않았어요. 아래쪽엔 이렇게 라이트닝 포트와 스피커가 있고 왼쪽에는 음소거 버튼과 볼륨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전원 버튼이 있는데 이 전원 버튼이 제 식스 에스 플러스와 비교했을 때 많이 길어졌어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볼륨 버튼인가 했는데 그냥 길어진 전원 버튼이더라고요. 앞에는 유리 소재이고 뒷면은 스테인리스 스틸 본체입니다. 이제 뒤에 색깔을 잠깐 보여드리자면 골드 색상이에요. 근데 제가 기존에는 아이폰 식스 에스 플러스 로즈 골드를 썼거든요. 이 식스 에스 플러스의 로즈 골드는 좀 더 진하고 약간 단색 하나의 색깔인 것 같은 느낌인데 텐 에스 맥스의 골드 색상은 이거에 비해서 좀 더 영롱하고 훨씬 연하고 뭔가 말 그대로 영롱한 골드 색상입니다. 이게 실물로 보면 진짜 진짜 이뻐요. 이제 베젤이 거의 없는 bezel-less 디자인이어서 이 휴대폰 전체가 휴대폰 화면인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이 전면의 노치 디자인은 아직 조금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저는 홈 버튼이 있는 아이폰 육 시리즈를 썼기 때문에 제가 적응하기에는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실제로 주위 친구들 말을 들어보니까 원래 저처럼 이렇게 홈 버튼이 있는 휴대폰을 쓰다가 홈 버튼이 없는 아이폰으로 갈아타게 됐을 때 홈 버튼이 없어서 살짝 불편하기도 하고 처음에 그 적응하는 시간이 꽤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원래 아이폰을 지문인식으로 잠금 해제했는데 텐 에스 맥스는 페이스 아이디로 잠금 해제해야 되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도 적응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습니다. 아이폰 텐 에스 맥스는 아이폰 에잇 플러스와 거의 동일한 크기이고 무게는 이백팔 그램이에요. 이백팔 그램은 솔직히 휴대폰치고 무거운 편인데 요즘은 워낙 휴대폰들이 다 무겁게 나오다 보니까 그렇게 막 엄청 무겁다라는 생각은 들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이 휴대폰을 삼 년째 쓰면서 느낀 거는 이 휴대폰 자체의 속도도 속도지만 이 배터리가 굉장히 빨리 닳는 걸 체감으로 느꼈거든요. 아이폰 텐 에스 맥스는 아이폰 텐보다 한 시간 반 더 오래 쓸 수 있다고 하니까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자, 제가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같이 아이폰 텐 에스 맥스를 같이 개봉을 해봤는데요. 좀 더 많이 써보고 다시 텐 에스 맥스에 대한 자세한 리뷰 영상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잇츠오케이 민상이었습니다. 안녕!